가능해요?
어.
가능.
왜냐면 여기 상습 저기랑 예, 이 공사하기 전까지는 이거 빼면
자, 주공아파트죠? 팔십 미터 한 번에 태우기. 중간에 맨홀이 있다는데 이 주차장 공사를 하면서 덮어둔 것 같습니다. 한 번에 쭉 넣어서 어, 타업체가 와서 고압을 했는데 관통이 안 됐죠? 저희 관통이 완전히 됐습니다. 한 팔십 미터 정도 들어갔대요. 이쪽이죠? 이쪽으로 해서 완전히 막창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엠티비 단지고요. 여기가 끝 지점. 그리고 저 입구 쪽까지 가서 양쪽 라인이고 엄청 길죠? 여기 메인 있고 맨홀 있고 하단 밑에 맨홀 있고 여기에 맨홀 있고 양쪽 라인이죠. 이것도 작년에, 재작년이구나. 이 년 코로나 전이었나 본데, 그때 여기 도로 쪽 맨홀이 안 열려서 한 1시간 동안 씨름을 해서 열었던 작업이 자리죠. 안 열려서 그래서 저쪽 배관에서 나옵니다. 이쪽부터 쭉 끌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있어. 와, 이거는 시화공단 클래스입니다. 클래스. 기름 클래스.
어, 배관 보이네 이제.
이제 배관 보이지?
어?
응.
그래야 되겠다.
오케이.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밑에 맨홀, 그 다음 맨홀까지 관통입니다. 으라라라라. 아이고야, 덩어리도 많이 나오네.
우와, 좀 걷어내고 하겠습니다. 자, 와, 이 기름때가 어, 상가 지하주차장이고요. 꼬치집에서 하수가 안 내려가고 보면 차 있죠? 차 있죠? 차 있죠? 이게 아마 이게 메인인데 이쪽으로 오는 데까지가 막힌 것 같아요. 그래서 포인트를 잡아서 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저쪽에서 타서 한 방에 태워서 이쪽 라인까지 태우는 게 제일 이상적인데 어, 꺾임이 많이 있네요. 차량을 빼면 제 차를 여기다 대고 포인트를 잡아서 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 넣어보겠습니다.
떨어졌나 그래? 아니, 안 떨어졌지?
떨어지기 전에 기름이 많고, 어, 우선 거기 샤프를 한번 돌려야 되고, 이제 여기서부터 떨어지거든.
그렇지. 어.
떨어져서,
떨어져서는 어떻지?
아, 아, 기름이 많네, 아직도.
아, 끄트머리가 어떻게 이렇게 많다.
이게 지금 떨어져서 밑에 꺾이는 데거든?
그, 그렇지.
어. 그래서 여기서 제일 많이 뜨는 거 나가는 거죠? 응? 그리고 여기 물 나가는 거
잘 내려가죠? 쑥쑥 내려가잖아, 그냥.
굉장히 깨끗해졌죠? 어, 뭐. 오케이, 좋아요. 깨끗합니다. 음, 깨끗해요. 깨끗합니다.